안녕하세요. 제이엠 구독자 여러분. 저는 또 월요일 라방 시작하는 최정희 원장입니다. 음, 밥을 방금 먹고 이제 시작을 해서 약간 일, 이 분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라방의 주제는, 음? 뭐야? 뭐 또 틀렸어?
아,
오늘 라방의 주제는 뭐야?
네?
뭐였지?
소화제 남용, 네,
아, 맞다.
지금 너무 매운 걸 드셔 드셔가지고.
<laughs> 소화제 종류 남용. 기운을 내야지. 자, 소화제는 우리나라 사람 뭐 이라면 한 번을 안 먹어본 사람 있을까?
없죠.
감기만 걸려도 처방하잖아요. 그쵸? 어, 그리고 뭐 정형외과 질환 있으면 그 위장약을 항상 쓰니까 소화제를 쓰죠. 그래서 소화제가 근데 뭔지 잘 모르고 쓰시는 분도 있고, 막 소화가 잘 안 되고 한다고 해서 그냥 시중에 소화제 사 드시고 하는데, 그 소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기전이 복합돼서 음식을 분해해서 장, 소장으로 내려보내는 기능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뭐 소화효소제를 먹는다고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, 뭐 그렇다고 뭐 위염약 드신다고 해서 소화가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기전별로 약을 어떻게 쓰는 게 좋고, 그리고 또 이런 약들을 너무 남용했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간단히 오늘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쵸? 그리고 여기 뭐게
장,
췌장,
췌장. 그래서 여기 이제 내려가면은 소장이 있겠죠. 대충 이렇게 장. 소화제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 상부 위장관의 기능을 호전시키는 게 소화제라고 이제 공통그려 얘기를 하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얘는 이제 이거 뭐게?
장,
음, 이거 뭐게?
그,
쓸개,
맞아. 돌이 조금 있다는 가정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소화 효소들은 담낭에서 소화 십이지장으로 나가고, 췌장에서 십이지장으로 나가고, 위에서도 이제 소화 효소가 나오고, 이제 분해할 수 있는 산들이 나와요. 그쵸? 음. 그래서 요렇게 음식물이라고 하는 커다란 덩어리가 들어왔을 때 자잘하게 분해가 돼야지 흡수가 되니까, 위에서 이제 첫 번째, 첫 번째 소화를 하는 기관이 어디게? 맞아. 입에서 우선 아밀라제 같은 걸로 저작 운동을 하죠. 음, 저작을 잘해서 플러스 아밀라제.
라고 하는 입에서 나오는 소화효소와 함께 위로 들어가. 그래서 위에서 또 한 번 더 연동 운동을 하죠. 위가 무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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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운동을 되게 잘 해줘야 돼요. 운동을 잘 해줘서 얘네가 다 잘 믹스되고 소화효소랑 산이랑 잘 믹스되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정상적이면은 그냥 그대로 되는 거예요. 근데 정상적이지 못할 때에는 이제 위장 운동이 떨어져서 소화가 안 되거나 또는 소화효소가 부족해서 아무리 운동은 잘했는데 분해할 수 있는 화학적인 성분이 없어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, 그리고 산의 분비가 너무 많아서 어, 소화가 안 되는 경우, 또는 산의 분비가 너무 적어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, 이런 식으로 사람마다 내가 느끼고 있는 증상은 어, 뭔가 속이 불편했지만 의사는 어떤 기전으로 이 사람이 지금 불편감을 느끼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약을 사실 처방하는 게 가장 약제를 줄여서 줄 수 있는 방법이겠죠. 자, 그래서 약제의 종류를 한번 봅시다. 어, 내가 지금 급하면 소화, 어, 소화제 남용을 좀 해야 되겠는데.
소화가 안 되시나요?
아, 소화, 아,
매웠어.
아, 너무 빨리 먹었어. 뭘 먹었을지 얼마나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. <laughs> 비밀이에요. 앞뒤가 안 맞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. 네, 일단 일 번은 위장운동촉진제. 자, 이 번은 위산억제제. 삼 번은 소화효소. 환자가 소화가 안 된다고 하면 이제 이런 약들을 의사가 선택할 수 있죠. 그래서 뭐, 뭐 사실 괜찮다면 이걸 다 쓰면 뭐 되겠지. 그럼 뭐 뭘 하나를 걸리니까. <laughs> 그렇지만 웬만하면 나는 약제를 조금 적게 썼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환자의 얘기를 듣고 했을 때, 아, 이 사람은 긴장도가 높구나, 또는 음식을 먹을 때 빨리 먹었거나, 또는 너무 싫은 사람, 예를 들어 도훈이가 나랑 밥 먹으면 체하잖아. 그러니까 이런 뭔가 음식을 먹었을 때 같이 먹고 싶지 않은 사람하고 먹었을 때, 이럴 때에는 아, 위장운동이 잘 안 됐구나. 위장운동은 항상 교감신경과 함께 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긴장해서 먹거나 빨리 먹거나 기-, 뭔가 싫은 사람하고 먹거나 하면 스트레스가 있을 때 먹으면은 위장운동 잘 안 돼요. 그래서 위장운동이 잘 안 되면 자꾸 트름이 나고, 음. 어, 그래서 위장운동. 되게 리얼한 지금 라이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위장운동 촉진제였어요. 그래서 위가 오물딱조물딱 오물딱조물딱 될 수 있도록 약을 쓰는 거예요. Motility drug이라 그래요. 움직임을 활발하게 해서 먹으면 소화가 좀 잘 돼요. 그러면 이제 소화가 잘 되면은 괜찮겠죠? 두 번째는 어, 위산 억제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산이 너무 많이 분비돼서 소화제라고 하기보다는 위장약이 되겠죠?
음.
어, 위산이 너무 많이 분비되는 환경에 노출된 거예요. 뭐 짠 음식, 단 음식, 뭔가 신 음식 이런 걸 많이 먹었다거나 또는 진통소염제 같은 것들을 계속 먹었을 때 위산 분비량이 자꾸 늘어나니까 이렇게 되면 속이 쓰려요. 그리고 공복일 때에는 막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것도 생기고, 그래서 이게 위산이 과다해서 생기는 거예요. 이건 보통 젊은 사람들한테서 많이 생기죠. 그래서 위산 억제제를 쓰는데 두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그 proton pump inhibitor라고 해서 산을 만드는 공장을 아예 그냥 깨 부수는 거예요. 위 벽에는 산을 만드는 공장들이 하나씩 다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 굉장히 강해, 뭐 라메프라졸 이런 식으로 끝난 약들이 있거든요. 뭐 넥시움 이런 들어본 거 있을 거예요. 그런 약들은 다 이 공장을 깨부숴서 아예 산을 못 만들게 하는 약이에요. 그러니까 아주 원천적인 봉쇄가 되니까 효과는 되게 좋아요. 그렇지만 이런 약은 미국에서는 마트에도 팔아요. 어, 그치만 남용을 하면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 약이 대장에 용종을 만들 수 있고 대장의 발병률을 장기로 썼을 때 높인다는 연구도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장기적으로 이런 위산 억제제를 썼을 때, 어, 그 당이 좀 컨트롤 안 된다는 논문들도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무분별하게 내가 어떤 기전인지 모르고 그냥 산 안 나오면 좋은 거잖아 하면서 이걸 장기로 이렇게 쓰기보다는 의사랑 잘 의논해서 몇 주, 한 사 주면 사 주 딱 쓰고 빨리 치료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새는 잘 안 쓰지만 히스타민, 항히스타민제, 그러니까 에이치 투 blocker라고 해요. 시메티딘, 라니티딘 이런 건데 예전에 이게 암 발병률을 높인다고 해서 이제는 좀 거의 의사들이 안 쓰고 있는 산 억제제예요. 얘는 여기서 나오는 산을 이렇게 없애는 거예요. 공장이 아니라 공장에서 산을 만들잖아요. 그럼 산을 없애는 기전으로 하는 게 이제 히스 에이치 투 blocker라고 하는 시메티딘 이런 건데, 얘가 부작용이 발기부전이나 성욕 저하 또는 뭐 위축성 위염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, 그리고 암의 발병률도 좀 생겼었어요. 그래서 그때 많이 한, 그 약들이 사장됐어요. 그래서 요 약은 요새는 거의 안 쓴다. 그 다음이 이제 소화효소. 이거는 음, 췌장이나 그, 그건 담낭이나 위에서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효소들이 나와요. 무슨 뭐 우리 먹는 효소 제품들처럼 그러니까 음식을 분해할 수 있는 화학적인 성분 효소가 한 열두 가지에서 열여덟 가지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나이가 들었을 때는 이 효소가 잘 안 나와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보통 육십 세 이상의 소화장애는 위장운동 능력도 나이가 들어서 떨어졌지만 소화 효소가 떨어져서 소화가 안 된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때는 배아제 이런 거. 그치? 들어봤죠? 소화효소 제제가 있어요. 그- 그거를 넣어줘야 되고, 그리고 음, 음식을 먹을 때마다 먹어줘야 돼요. 어, 그렇지 않으면 계속 뭔가 위장이 불편감을 느낄 수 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소화제, 위장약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다. 첫 번째는 위장운동촉진제, 두 번째는 위산억제제, 그리고 세 번째는 소화효소. 그리고 육십, 칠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위축성 위염이라는 게 생기거든요. 위축성 위염은 위산이 이제 너무 적게 나와서 생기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오히려 에이치씨엘이라고 하는 위산을 조금 더 분비해 줄 수 있는 걸 넣어야 돼요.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 있어서 소화가 막 안 되고 속쓰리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계속 그래가지고는 위산 억제제를 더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런 분들은 오히려 위축성 위염 때문에 생긴 피피아이라고 하는 위산 억제제를 너무 장기로 써서 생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땐 오히려 어, 베르베린이나 영양제 중에서 위산을 조금 촉진시키는 걸 줘야 환자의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우리가 뭐 정형외과 약을 먹거나 감기약을 먹을 때 모든 의사들이 위가 보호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약을 쓰죠. 그럼 선생님 왜 그런 진통소염제를 먹으면 위가 망가지나요? 그 기전 자체가 위, 위벽을 조금 망가뜨리는 기전이 있어요. 타이레놀, 뭐 에드빌, 이부프로펜 이런 계열들이 위장 벽을 좀 막거든요. 그래서 이거 벽을 안 망가뜨리는 위장약 어, 위장약 같이 안 써도 되는 그런 그 진통소염제 계열도 많이 나와 있어요. 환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세레브 캡슐이라고 제가 많이 쓰는 콕스투라고 하는 이제 위장을 건드리지 않고 소염 진통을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냥 웬만하면 그런 것들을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위장약의 종류는 이렇게 되어 있다. 하지만 오, 괜찮아.
질문, 어, 가스, 가스활명수는
가세요. 가스하면서는 위장운동 촉진제겠죠. 위장운동 촉진제. 으악. 그리고 탄산이 좀 들어가면서 탄산수 먹으면 이렇게 소화가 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탄산이 들어가면 위장 운동 능력이 조금 생기거든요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해결하는 것보다는 위장운동 촉진제를 쓰는 게 좋고, 그리고 위장운동 촉진제를 계속 써도 효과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거는 되게 장기적인 교감신경이 증가되어 있는 경우에 그럴 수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안정제를 좀 쓰면 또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낙스나 리보트릴 이런 교감신경을 낮춰서 위장운동이 좀 촉진될 수 있도록 하는 약을 쓰는 것도 환자의 증상을 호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럼 나이가 들면 다 약해진다고 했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은 약을 써서 계속 쓰면 약, 약이 늘어나야 되는 건 아닌가요?
어, 그럴 수 있죠. 그리고 노후가 되면은 어차피 자동차도 나이가 들어 칠십 년 쓰면 엔진오일도 쓰고 뭐 바퀴도 새로 달고 뭐 이렇게 뭐든 다 붙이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 몸도 어느 정도 필요한 처방약들을 계속 쓰면서 가는 건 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이런 위장약들은 위장운동 촉진은 위장운동 촉진제를 쓰지 않아도 위장운동을 늘릴 수 있는 건 뭐야? 많이 걷고 운동하고 음식을 좀 잘 씹고 넘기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들은 좀 줄이는 거. 그리고 위산억제제는 되도록이면은 이것도 결국 똑같죠. 위산이 많이 나오는 건 스트레스. 그래서 위장운동과 관련된, 그러니까 위장관계, 소화기 관계와 관련된 모든 질병들은 사실은 결국은 교감신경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거든요. 그래서 들이쉬는 숨보다 내쉬는 숨을 좀 더 많이 하고 부교감신경을 자꾸 올릴 수 있는 생활습관 변화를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약을 최대한 적게 쓸 수 있는 방법이지 싶습니다. 음. 그래서 저는 좀 환자분들한테 잔소리를 많이 하는 의사죠. 그래서 오면은 잔소리를 하게 되고, 이런 예방의학적인 것들은 환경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잔소리를 해야 이게 결과가 좋아져요. 저 혼자서 아둥바둥 약만 쓴다고 해서 이게 환자의 건강을 책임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많은 분들, 또 구독자분들은 어, 제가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항상 라방에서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비해서 환경과 음식이 너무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진료를 하면서 많이 느껴요. 처방약이 이제 좀 더 많이 필요한 시대로 가고 있어요. 예전에는 처방약 없이 잔소리만으로도 환자가 좀 좋아지고 살도 빠지고 위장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았는데, 요즘은 음식이나 공기나 물이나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또 거기에 스트레스도 많잖아요, 모든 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처방약 없이는 생존하기가 힘들어지는 세상이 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꼭 맞는 나에게 적합한 약들을 잘 선택해서 균형이 깨진 걸 잘 치료하고 또 그 다음에 치료가 됐을 때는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건강한 생활 습관이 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제이엠, 우리 맞춤 주치의 닥터 제이엠을 매일매일 한 시간씩 정독하시는 거, 그게 가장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저는 오늘 라방은 짧게 간단하게 할게요. 그러니까 다이어트 관련해서는 아니니까. 그래서 이 영상은 다시 저장이 되니까 꼭 보시고요. 나머지 증상도서관이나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것들도 다 저장되어 있으니까 건강정보 주변에 잘 공유하셔서 주변 모든 사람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점심시간 되세요.